시편 백오십 편 일 절부터 육 절 읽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하늘 웅장한 창공에서 찬양하여라. 주님이 위대한 일을 하셨으니 주님을 찬양하여라. 주님은 더없이 위대하시니 주님을 찬양하여라. 나팔 소리를 울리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거문고와 수금을 타면서 주님을 찬양하여라. 소구치며 춤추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현금을 뜯고 피리 불면서 주님을 찬양하여라. 오묘한 소리나는 제금을 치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큰 소리나는 제금을 치면서 주님을 찬양하여라. 숨쉬는 사람마다 주님을 찬양하여라. 알렐루야. 아멘. 좋은 서론은 독자의 주의를 끕니다. 좋은 결론은 주제의 정점에서 못을 박습니다. 시편은 시종이 다 훌륭합니다. 시편 백오십 편은 시편의 마무리 시입니다. 마지막 시입니다. 최절정에 이른 최고의 찬양입니다. 매우 짧은 시인데 찬양하라는 격려가 열한 번 나옵니다. 어디에서 찬양해야 합니까? 일 절에 성소에서라고 했습니다. 성소는 거룩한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신 곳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총이 나타나 있는 온 세상이 성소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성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일 절에 하늘 웅장한 창공에서 찬양하라 그랬습니다. 아무리 높은 곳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사람이 위대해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위대한 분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높은 사람 앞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아무리 높은 산 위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왜 찬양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간단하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주님이 위대한 일을 하셨으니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보존, 섭리, 능력, 구속 사역이 위대한 일입니다. 이 절에 주님은 더없이 위대하시니라고 했습니다. 전 우주에 걸친 하나님의 측량 못할 인자하심이 위대하십니다. 정의로우신 사랑과 그 섭리가 위대하십니다. 삼 절부터 오 절에 어떻게 찬양해야 합니까? 나팔, 거문고, 수금, 현금, 피리, 제금은 심벌즈와 유사한 악기입니다. 두 개의 금속판으로 되어 있는 타악기입니다. 이런 악기들을 사용해서 찬양하여라고 했습니다.
춤추면서 찬양하라 그랬습니다. 성령 충만하여 춤을 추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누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까? 육 절에 숨쉬는 사람마다 주님을 찬양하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생명체의 존재 목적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한 본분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이것이 시편 전체의 결론이고 요점입니다. 숨쉬는 사람은 생명이 있는 사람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모든 만물을 말합니다. 그래서 생명이 있는 사람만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모든 만물이 찬양해야 합니다. 죽은 시체는 찬양할 수 없습니다. 살아있는 자는 찬양해야 합니다. 살아있지만 찬양하지 않는 자는 죽은 자와 같습니다. 호흡이 끊기는 순간까지, 곧 죽을 때까지 찬양해야 합니다. 노래를 잘해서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기 때문에 찬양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목소리가 좋지 않더라도 삶이 곧 찬양의 동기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제사장들, 레위인들, 성가대뿐 아니라 만민이 찬양해야 합니다. 늙은이 젊은이 병든 때나 건강한 때나 슬픈 때나 기쁜 때나 임종할 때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크롬웰은 임종하면서 여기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가 없는가라고 했습니다. 웨슬레의 어머니는 아이들아 내 혼이 떠나거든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편 찬송을 불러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삶 전체를 찬양의 삶으로 하나님께 바쳐야 합니다. 핸델이 메시아를 작곡하기 전에 여러 편의 오페라를 작곡했습니다. 그러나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핸델은 이제 끝났다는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바로 그 시기에 만들어진 작품이 메시아였습니다. 그는 기도하다가 작곡했고 작곡하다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서 불과 이십삼 일 만에 대작을 완성시켰습니다. 합창곡 사십사 번 할렐루야의 작곡을 마쳤을 때 핸델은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앞에 영광스러운 천국이 나타나 있는 것과 나의 위대하신 하나님을 보았노라고. 천칠백사십삼 년 삼월 런던에서 메시아 첫 공연 때에 영국 황제 조지 이 세가 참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에 감격하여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드디어 할렐루야 합창이 나오자 황제는 감사와 감격을 이기지 못하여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오늘날까지 관례가 되어서 할렐루야를 들을 때 누구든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시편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 뜨거운 기쁨과 감격으로 찬양을 돌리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는 찬양에 얼마나 힘을 쓰고 있습니까? 오늘로서 시편 백오십 편이 다 끝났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입술에는 영원토록 찬양은 나와야 합니다. 거침없이 찬양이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은 노래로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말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말로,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마음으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일을 하면서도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고자 하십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있으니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호흡하고 살아있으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일오 총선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투표에 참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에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바른 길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야 할 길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십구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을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복을 받는 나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진들이 감염되지 않게 하시며 필요한 물건들이 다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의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모든 자들을 주님께서 위로하시며 고쳐주시옵소서. 나쁜 악습들, 나쁜 문화들이 사라지고 청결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시는 이런 바이러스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